여러분, 지금 이 말을 듣고 있다면 꼭 집중해 주세요. 당신의 뇌가 늙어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몸이 늙는 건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지만 뇌가 늙는 신호는 잘 인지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 신호를 놓치면 늙기 전에 대응하기가 훨씬 더 어려워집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세 가지 명확한 신호를 통해 내 뇌가 늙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스스로 확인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나열하는데 그치지 않고 바로 지금 당신이 할 수 있는 구체적인 대응책까지 알려드릴 겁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면 아, 이건 나였구나라는 순간이 올 겁니다. 준비됐나요? 시작합니다. 먼저 왜 이 주제가 중요한가? 뇌가 늙는다는 것은 단순히 기억력이 조금 나빠진다는 뜻이 아닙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뇌노화는 구조적 생화학적 변화가 진행되면서 인지 기능, 처리 속도, 집중력 등에 영향을 미치며 결국 삶의 질, 일상 수행 능력, 심지어 건강 수명까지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변화가 서서히 아주 미세하게 시작되어 우리가 아, 뇌가 늙고 있구나 하고 깨닫기 전에 이미 속도가 붙고 있다는 점입니다. 즉, 내 뇌가 늙고 있다는 신호를 미리 인지하고 대응하지 않으면 나중엔 어쩌다 이렇게 됐지가 아니라 이미 늦었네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스스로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세 가지 신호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각 신호 뒤에는 왜 일어나는가, 어떤 의미인가, 내가 뭘 확인해야 하나까지 짚습니다. 신호 일. 기억력 처리 속도 저하. 최근에 예전보다 생각이 느리다거나 말이 잘 안 나온다거나 새로운 걸 익히는 게 힘들다고 느낀 적 있나요? 왜 그런가? 뇌노화 과정에서 시냅스 기능 저하, 신경 전달물질 변화, 신경망 연결 약화 등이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자주 가던 길에서 순간적으로 길을 잃는다거나 회의 중에 단어나 개념이 머릿속에서 안 떠오른다면 경고일 수 있습니다. 체크리스트. 최근 삼 개월 안에 이런 일이 잦다고 느꼈는가? 이전엔 금방 처리하던 작업이 예전만큼 안 되나? 배우고 익히는 속도가 느려졌다고 생각하나? 이런 변화는 단순히 피곤하거나 스트레스 때문일 수도 있지만 반복된다면 뇌의 기능 저하가 시작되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신호 이. 집중력, 주의력 저하 및 감정 변화. 회의 도중 한눈 판 상태에서 돌아왔더니 무슨 얘기였는지 기억이 안 나거나 티비 보던 중 딴 생각으로 빠져들었다거나 뇌노화가 진행되면 집중 유지 능력이 약해지고 뇌의 전두엽 집중 회로가 덜 효율적으로 작동합니다. 또한 감정 조절이 예전만 못하다거나 쉽게 짜증나거나 무기력해진다면 뇌노화와 연관될 수 있습니다. 체크리스트. 최근 들어 집중이 잘 안 된다는 느낌이 잦아졌는가? 무의식적으로 딴 생각이 많거나 해야 할 일이 자꾸 밀리는가? 감정 기복이 예전보다 커졌거나 쉽게 피로해지는가? 이 상태는 단순한 피로 누적이 아니라 뇌의 기능 회복력이 떨어졌다는 신호입니다. 신호 삼. 신체 움직임 변화와 삶의 리듬 변화. 몸이랑 뇌는 떼놓을 수 없습니다. 뇌가 늙기 시작하면 흔히 나타나는 변화 중에는 걸음이 느려졌다, 균형이 약해졌다, 일상생활이 버겁게 느껴진다는 것들도 포함됩니다. 왜 그런가? 뇌의 백질 감소, 신경회로 속도 저하, 반응 시간이 길어지는 변화 등이 생깁니다. 체크리스트. 예전엔 쉽게 하던 걷기, 계단 오르내리기가 요즘은 버겁게 느껴지나?
아차 싶을 만큼 균형이 흔들리거나 자주 넘어질 뻔한 적 있는가? 수면 패턴이 자꾸 바뀌거나 피로 회복이 느리다고 느끼는가? 이 신호가 나타나면 뇌 노화가 기능적 단계에서 신체적 생리적 단계로 넘어가기 시작했다는 경고입니다. 여기서 반전입니다. 내 뇌가 늙고 있다고 느꼈다고 해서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가장 고비이고 반등할 수 있는 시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직 괜찮겠지 하고 지나치지만 실제로 연구에선 중년기 예컨대 사십 대 오십 대 전후가 뇌 노화 개입의 결정적 창이라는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즉, 지금 조금이라도 위 신호들이 느껴진다면 이상하다고 느낀 바로 그 순간이 행동을 바꿀 기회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겪는 늙음이란 단어가 뭔가 거부감 있게 느껴질 수 있지만 뇌가 늙는다는 것은 곧 지혜와 경험이 쌓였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문제는 그 지혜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때 생깁니다. 여러분, 뇌도 운동처럼 훈련할 수 있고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당신의 뇌가 늙어간다는 신호 세 가지, 기억 처리 속도 저하, 집중 주의력 저하 및 감정 변화, 신체 움직임 변화 및 삶의 리듬 변화를 살펴봤습니다. 이 신호가 보인다면 지체하지 말고 대응해야 합니다. 그리고 대응은 복잡할 필요 없습니다. 생활 습관 하나씩 바꾸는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뇌노화 대응 다섯 가지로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의 뇌에 대해 좀 더 책임지고 한 걸음 더 나아갑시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나는 괜찮아 하고 그냥 넘기기보다는 내 뇌를 지금 한번 체크해보자라는 마음으로 남은 하루를 시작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